불과 열흘 만에 이렇게 신속한 정광석화 같은 결론을 내린다는 것은 있을 수 없죠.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배심 재판을 하죠.
예.
5천 명이 참가하는 배심 재판입니다.
예.
유권자로 따지면 한 4천만 명 되겠죠.
예.
4천만 명이 참여하는 국민 배심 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
예.
그런데 그걸 바로 목전에 두고 12명의 대법원 판사들이 그 자격 여부를 결정하려 뒤늦게 뛰어든다는 것은 저는 기본적으로 맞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. 왜냐하면 지금 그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그 후보가 쭉 그때부터 다퉈왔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도 수많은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지금 우리 알고 있죠.
예.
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말하자면 대통령 형사 소추가 안 된다는 철벽의 보호를 받고 이재명 대표에게만 기소가 되는 거죠.
때문에 예. 예.
낙선자에게 당선 무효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당선 무효형은 당선된 사람에게 하는 얘기지 낙선자에게 당선 무효형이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우리는 모순으로 느끼죠.